육 강 이 번 이어서 갈게요. 일 번하고 이, 삼, 사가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일 번은 선생님이 알려준 대로 보시면 되고 육 강의 이 번 지금 여기 볼게요. 제목은 그냥 간단하게 Stone Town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글은 뭐 주제문이나 이런 게 없어. 그냥 설명하는 글이기 때문에 음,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보호지역인 스톤타운의 잔지방가 젠지방가 하여튼 거기서 가장 오래된 지역 중에 하나로 아프리카 동부의 최대 노예 거래 그 항구였던 곳이 있고, 그다음에 아름답게 조각된 목조의 문으로 유명하고, 그다음에 술탄의 예전 궁전인 House of Wonders는 대중에게 개방되어 있다라는 그냥 내용의 글입니다. 어렵지 않고 어법도 크게 볼 거 없고 잘 보시면 되고 어휘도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Stone Town이라 그래서 쉼표 찍고 동격이죠. 유네스코 World Heritage Site야. 이게 세계 문화 유산 보호 지역이죠. 그래서 세계 문화유산 보호 지역인 이 Stone Town은 하고 수일치는 항상 중요하지. 자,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다. One of the 최상급 플러스 복수명사. 그래야 가장 뭐뭐한 것들 중 하나가 되겠죠. 그래서 가장 오래된 district 하면 지역이죠. 지역들 중에 하나는 자, 쉼표 찍고 an island라 그랬어. 섬이잖아. 근데 off the coast of Tanzania라 그랬어. 그래서 탄자니아의 연안에 있는 섬인 그 잔지바에서 가장 오래된 지역 중에 하나입니다. 누가? Stone Town이 말이죠. 이거 왜 갑자기 굵어졌지? 신기하네. 음. 자, this formerly라 그랬어. 이 예전에 어, 이 예전에 Swahili trading town이라 그랬어. 그 이전에 스와힐리 그 trading 교역이죠. 무역하고 교역하는 그 마을은 마을은 입니다. Labyrinth라 그랬어. 이거는 미로잖아요. Tiny street 작은 거리와 골목들, 그 다음에 시장들, 그 다음에 모스크, 이슬람 사원들, 그리고 다른 역사적인 음, 건물들 이렇게 할까? 역사적인 건물들로 이루어진 미로라는 거야. 그런데 그것들이 including 뭘 포함하냐면 Anglican이라 그랬습니다. 이게 영국 성공회의 교회예요, 그냥. 영국 성공회 교회를 포함하여야. 근데 on the site of the of the old central이니까 오래된 그 뭐시기야. 중앙 노예 시장터지. 시장의 지역이니까 시장터라고 합니다. 시장터에 있는 영국 성공회 교회를 포함하여 East Africa라 그랬으니까 어, 동 아프리카의 가장 큰 노예 교역 항구야. 그러니까 노예 거래 항구였던 예전 중앙 노예 시장터에 있는 영국 성공회 교회를 포함하여 이렇게 가겠죠. 그래서 얘랑 얘랑 동격을 가리키는 거야. 됐죠? 얘를 포함하여 역사적 건물들로 이루어진 미로입니다. 자, combining Persian이라고 나와 있는데 combine은 결합하는 건 거잖아요. 그죠? 음, 쭉 가다 보시면 여기까지가 분사 구문이야. 결합하여 라는 의미예요. 자, 페르시아인, 그다음에 인도, 그다음에 유럽인, 아랍, 그리고 아프리카 건축물이 어, 뒤섞여 있는, 결합하여 있는 이 Stone Town은 이렇게 가는 거지. Has been occupied 이렇게 가는 거예요. 자, occupy는 사용하다라는 뜻이 있고 직업의 뜻도 있겠지만 두 번째 점령하다라는 뜻이 있어. 사용하다가 조금 더 낫겠죠. 사용되어져 왔습니다. 이렇게 가시면 되겠네. 점령되어 왔습니다. 또 괜찮고 인간에 의해서요. 몇 세기 동안? 삼 세기 동안. 자, 그리고 Stone Town 뒤에 has been occupied 하나, is farmed 하고 수동으로 두 개 걸리는 거죠. 그 다음에 be 어, farmed가 아닌데 be famed로 나와야 되는데 본 교재에는 이거 오타예요. 왜 갑자기 농사를 짓지? Be famed for 하면 뭐뭐로 유명하다지. 그것에 아름답게 조각된 이란 형용사를 꾸며주니까 beautifully 하고 부사 쓰는 거야. 아름답게 조각된 나무로 된 문들로 유명합니다. 이렇게 가는 거죠. 그래서 분사구문 잘 보시고 자, The House of Wonders라 그랬습니다. The House of Wonders는 쉼표 찍고 또 동격이죠. 이전의 궁전이야. 술탄의 궁전이었던 그 House of Wonders는 하고 단수야. is open to the public, 대중에게 지금 개방되어 있고요. 자, 그것의 다른 클레임인데 클레임은 원래 첫 번째 요구, 주장 이런 뜻 있고 아마 두 번째 아는 뜻으로는 자격 뭐 이런 뜻 있고 세 번째는 청구하다의 그 청구의 의미가 있는데 여기서는 자격의 의미가 맞겠죠. 그지? 그래서 그것의 다른 자격, 그지? 즉 이유가 돼요. 그 유명세의 이유야. 이유. 그 유명세를 갖춘 자격은 바로 is that절입니다. 프레디 머큐리라 그래서 동격이죠. 퀸이라는 밴드의 lead singer가 was born there, 거기서 태어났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 주제문 같은 거 없고 그냥 설명글. 그래서 내용 잘 보시면 되고 어법은 크게 분사구문 말고는 주어 동사의 수일치나 능수동 정도 알아두시면 될 것 같네요. 됐죠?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삼 번으로 넘어갑니다. 자, 삼 번도 마찬가지예요. 주제문 같은 거 없습니다. 제목을 그냥 쓰자면 제목도 뭐 크게 딱히 없어요. 토마스 페인의 Common Sense. Sense가 되겠죠. 자, 제목 쓰시면서 핵심 요약은 이 토마스가 쓴 Common Sense라는 책이 미국 독립전쟁의 시작. 그 다음에 몇 달 동안 미국 신문지를 휩쓸었고, 그 다음에 미국의 완전한 독립을 찬성하는 주장이 실려 있고, 그 다음에 어, 새로운 미국의 수립을 앞당기는데 이게 일조했다라는 내용의 글이 됩니다. 자, 그럼 Common Sense부터 볼게요. 육 자체는 뭐 크게 어렵지 않은 글이네요. 자, Common Sense라고 하는 건데요. Written by Thomas Paine. 여기 앞에 분사 구문이야. 잘 봐. being이 생략되어 있기는 한데요. 토마스 페인에 의해서 쓰여진 거야. 뭐가? Common Sense라는 책이. 자, 이 write의 주체가 common sense야. 얘는 책이기 때문에 쓰여져야 돼서 수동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자타 잘 구별하셔야 됩니다. 구별하셔야 돼요. 쓰여진 이 common sense가 swept through라 그랬어. sweep, sweep가 원형이죠. S W E E P. 무엇 무엇을 휩쓸다. 과거니까 휩쓸었다가 됩니다. 미국의 식민지를 휩쓸었어요. 천칠백칠십육 년에. 근데 during the opening month라 그랬으니까 그 어, 시작하는 달이야. 뭐가? 미국의 Revolutionary War이니까 독립전쟁의 그 독립전쟁이 시작한 달 동안, 시작되었던 몇 달 동안 이렇게 미국 식민지들을 휩쓸었다 그랬습니다. 자, 그것은 sold, 팔렸어. sell은 sell 자체가 혼자 자타가 잘 다 돼요. 그래서 팔리다, 팔다 두 개 다 됩니다. 그래서 수동이라고 써서 굳이 be sold라고 안 쓰시고 sold라고 하셔도 그냥 팔렸다가 됩니다. He, it was sold 하지 마세요. 그냥 sold 하시라고요. 이거 몇 개냐? 십이만이네. 십이만 부 이상이 팔렸습니다. In three months니까 석 달 동안이요. 그리고 changed, 바꿨습니다. 지금 동사 두 개 연결이죠. The whole nature 이라 그랬는데 여기서 nature는 자연이 아니라 본질의 의미가 되겠죠. 자, 본질을 완전히 바꿔놨습니다. 뭐의 본질이냐면 the debate, 논쟁이잖아. Among the colonists, 식민지 주민들 사이에 그 논쟁의 본질의 whole 전체를 바꿔놨다라는 거죠. 자, 이 책에서 토마스 페인은 declared, 뭐라고 선언했냐면 대쪄 볼게요. 오직 complete independence야. 자, 여기서는 형용사예요. 완전한이란 뜻입니다. 완전한, 완벽한, 완성하다, 끝마치다란 동사가 아니야. 완벽한 독립만이야. 누구로부터의? 대영제국으로부터의 완벽한 독립만이 가져다 줄 거라고 선언했대요. 뭘? Prosperity. 이게 뭡니까? 번영이죠. 왜 삐뚤어졌네. 됐지? 미국의 번영을 가져다 올 것이라고 선언했습니다. 오직 완전한 독립만이. 이렇게 가지. 자, 사 번에 without부터 갑시다. Common sense가 없었다면, 이거 지금 without 가정법이에요. 어떻게 된 건지 쓸 겁니다. 위에 지금 미국의 revolution이라고 하는 거, 독립혁명은 might have been shaken이야. 흔들리게 하다 아니고 흔들렸을지도 모릅니다. 자, 그리고 the establishment, 수립 설립이죠. The New United States의 설립은 would have been postponed, 연기되었을지도 모릅니다. Indefinitely, 무기한으로 연결, 연결이, 연기되었을지도 모릅니다. 이렇게 가는 거야. 이거 without 가정법 과거 완료예요. 이렇게 쓸게요. 잘 보셔야 돼요.
됐지? 자, 과거 사실에 대한 반대가 됩니다. 그래서 가정법은 본래 자기가 하고 싶었던 이야기보다 한 단계 더 먼저 일어나, 한 단계 더 낮은 시제로 쓰는 거야. 그러니까 현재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으면 과거 시제로 쓰는 거고, 과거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으면 had 피피인 대과거 시제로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without 가정법 과거 완료는 과거에 그랬으면 좋았을 텐데 라는 의미로 보시는 거야. 그래서 과거에 뭐뭐가 없었다면 흔들렸을지도 모르고 연기되었을지도 몰라. 하지만 사실상 common sense가 과거에 있었기 때문에 미국의 혁명은 흔들리, 흔들리지 않았고 그 다음에 독립이 연기되지도 않았어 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음흠, without 가정법 과거 완료는 without 쓰시고 명사나 명사구 쓰시고 중심 문장 주절의 주어 과거 과거 말고 이거 이거 써야지. 조동사 have 피피를 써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without 대신에 but for를 쓰셔도 상관없고 if it had not been for를 쓰셔도 상관없고, 자, if 절에서 if 생략되면 주어 동사 자리가 바뀌어서요. had it not been for를 쓰셔도 똑같습니다. without 대신에 하나, 둘, 셋, 넷이 똑같은 의미가 돼요. 하나, 둘, 셋, 넷이 똑같은 의미가 되죠. 얼른 쓰십시오. 됐나요? 얼른 써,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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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른. 자, first 처음에 이 common sense는 was published라 그랬으니까 출판되었습니다. 자, 어떻게 출판되었습니까? 부사의 앞에 나와, 나와 있는 was 피피 수식합니다. 뭐로 썼어? 무기명으로, 익명으로라 그러죠. 천칠백칠십육 년 일월에 말이지. 그리고 그것은 곧 emerged라 그랬는데, 자, 가주어입니다. 그것이라고 해석하면 안 되죠. that 이하가 진주어가 되죠. 자, emerge 단어 보셔야 되죠. 예. 알려지다, 출현하다, 나타나다, 드러나다 이런 의미가 돼. that절이란 사실이 밝혀졌다, 알려졌다 갑니다. that절 볼게요.
자, 영국의 자유사상가 토마스 페인이라는 이름을 가진 자유사상가가 had written it, 그것을 썼다라는 그 사실이 곧 알려졌습니다. 드러났습니다. 자, 시제를 보시면 알려지고 드러난 건 과거인데요. 그 이전에 썼기 때문에 had 피피의 대과거를 쓰시는 거예요. 시제 차이 두려고 강조하려고 쓰시는 겁니다. 자, within weeks, 몇 주 안에, 몇 주 내에 그 짧은 책, 우리 단편이라 그러죠. Barely, 겨우 이만 단어 길이 정도에 되는 그 짧은 책이 주어. 자, was being reprinted인데 be being pp 하면 수동 진행이에요. 뭐뭐 되어지고 있었다라고 하면 되죠. 자, reprinted니까 재, 재인쇄되고 있었습니다. Throughout the colonies니까 식민지 throughout 전체에서 재인쇄되고 있었다 정도의 의미가 되죠. 크게 어려운 거 없습니다. 어법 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글. 음흠. 그래서 필요한 부분, 못 적은 부분 얼른 적으시고 다 적었으면 사 번으로 넘어갈게요. 자, 사가, 사 강이래. 사 번 지문으로 넘어갈게요. 이것도 화가 당연히 주제문은 없고요. 그냥 아, 프랑스의 부유한 가정에서 태어나서 충분한 교육을 받은 화가 이 구스타브 씨는 아버지의 소원과는 반대로 미술로 진로를 바꾸고 초기에는 낭만주의 전통을 따르는 작품을 그렸지만 음, 좀 추하게 여겨질 수 있는 주제를 배제하지 않고 그리고 현재 존재하는 것은 유의미하다, 의미가 있다 라고 여겼다는 내용의 글입니다. 자, 이 사람은 태어났어요. 천팔백십구 년 프랑스의 오나스에서 태어났는데 그의 가족은 매우 well off라 그러면 부유한 이라는 형용사예요. 근데 어떻게 재정적으로라 그래서 앞에 나오는 well off라는 형용사를 수식하는 부사입니다. 재정적으로 부유했어. 그래서 그는 받았습니다. All of the education. 모든 교육을 받았어요. 그런데 어떤 교육이냐면 that lifestyle이라 그랬어. 여기서 that은 어떠한 접속사의 역할이 아니에요. 그러한 라이프 스타일이야. 그 생활 방식이라 그래서 요 that lifestyle은 앞에서 말했던 well off financially를 가리켜요. 즉 부유한 가정 환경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education과 that lifestyle의 사이에 that이 빠져 있는 거지. 목관대 that이. 그래서 그 부유한 가정 환경이 제공할 수 있는 하고 여기 뒤에 목적어 없잖아. 그지? 제공할 수 있는 모든 교육을 그는 받았습니다. 자, 그는 보내졌어요. 수동입니다. 파리로 천팔백사십 년에 법 공부를 하기 위해서. 근데요, against his father's wishes야. however이 중간에 꼈네요. 얘는 앞에 중간에 뒤에 아무, 아무 때나 껴도 돼. 아버지의 소원과는 against 반대로 얘는 quit 그만뒀습니다. studying law라 그랬어. 자, quit 같은 경우는 studying하고 동명사를 목적으로 쓰는 애예요. To study하고 to 부정사 쓰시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동사 하나 연결, 동사 두 개 연결이죠. 법 공부를 그만뒀고 시작했어요. His pursuit인데 여기서는 명사로 추구, 추구하다, 목, 추구하는 목표 이런 거겠죠. pursue의 명사형입니다. 자, 그의 추구를 시작했어. 근데 뭐의 추구냐면 a career, 진로의 추구. 그래서 커리어는 직업도 되고 이력도 되고 경력도 되고 출세도 되죠. 그래서 이력의 혹은 진로의 추구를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뭐로서의? 아티스트니까 화가로서의. So many of his early works야. 많은 그의 초기 작품들은 Romantic tradition이니까 낭만주의 전통에 속해 있었어. 그러나 이십삼 세 나이쯤에 이 사람은 had settled into야. 자, settle into 하면 어디 어디에 자리 잡다거든요. 그의 이 niche라고 하는 거는 분야예요. 그의 분야를 분야에 자리를 잡고 있었다라고 합니다. 어떤 분야냐? Painting, 그리는 분야입니다. Realistic works니까 사실주의의 작품을 그리는 분야에 안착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십삼 세가 되었을 때 이미, 그러니까 그의 초기의 작품들은 과거야 지금, 그지? 낭만주의 전통에 속해 있었으나 그 전에 이미 이십삼 세 때쯤에 사실주의 작품을 그리는 분야에 자리를 잡고 있었다라는 거야. 그러면 그가 낭만주의 전통에 속해 있었던 건 이십삼 세 이후가 되겠죠.
자, 그는 되었습니다. 전통, 뭐냐, 전통이 아니라 사실주의, 그 다음에 예술구 운동의 리더가 되었습니다. 그는 선택했어. 주제를 everyday life니까 일상생활에서. 그리고 did not 동사 두 개 걸리죠. exclude는 배제하다야. 근데 배제하지 않았습니다. 자, 뭘 배제하지 않았냐? 관계대명사 what이죠. 뭐뭐하는 것의 의미를 가진 the thing that what might be considered ugly니까 ugly는 추한이죠. 추하다라고 여겨질지도 모르는 것을 배제하진 않았습니다. 이거 어, consider라는 오형식의 동사를 가지고 만든 수동태 구문이에요. 반드시 ugly하고 형용사의 목적격 보어 쓰셔야지 uglily 막 이렇게 부사 같은 거나 어, 부사 같은 걸로 바꾸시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considered 뒤에 목적어 같은 거 있으시면 안 되고요. 자, 그는 뭐라고 생각했냐면 그림들은 should be of things라 그랬어. 뭐뭐여야 한다라고 생각했대. 뭐에 관한 것이어야 되냐고 생각했냐면 of 뒤에 that were in the present라 그랬습니다. 현재에 있는 것들에 관한 것이어야 된다고. 그리고 of 뒤에 또 나오죠. subject. 똑같은 구조가 되는 거지. 다음에는 that can be seen. 자, 조동사 be pp, 조비 pp 수동태죠. 매일매일 보여질 수, 우리가 즉 볼 수 있는 subject, 대상에 관한 것이어야 한다고 믿었다. 그래서 이때 of가요, 전치사 about하고 같은 의미라고 보시면 돼요. 다시 뭐라고 생각했냐면 그림이라고 하는 건 현재 존재하는 것, 그리고 매일매일 보여질 수 있는 것, 즉 거꾸로 말하면 우리가 볼 수 있는 그 대상들에 관한 것이어야 한다라고 믿었습니다. 이렇게 가면 되죠. 됐나요? 오케이. 네, 이렇게 육 강은 마무리 짓도록 합니다. 육 강의 내용은 어렵지 않았어요. 끝!